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삼월 팔일 수요일 CBS 뉴스입니다. 분쟁을 겪는 상당수 교회들의 사례를 보면 재산 소유권 문제가 갈등의 원인인 경우가 많습니다. 전북 군산의 헤브론교회도 재산 소유권 문제로 큰 갈등을 겪었는데요. 노회의 적극적인 노력으로 소송 끝에 교회 재산을 지킬 수 있었습니다. 최경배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전라북도 군산시 산북동에 위치한 헤브론교회입니다. 이 교회는 예장합동총회 군산노회가 천구백팔십 년대 특수선교를 목적으로 설립한 교회입니다. 교회가 위치한 곳은 아메리카타운 지역으로 군산노회는 이 지역에서 일하는 여성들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 천구백팔십 년 교회 설립을 결의하고 땅을 매입한 뒤 전국 교회와 성도들의 헌금으로 헤브론교회를 건축했습니다. 그러나 전국 교회와 성도들의 기도와 헌금으로 세워진 헤브론교회는 지난 이천십일 년 담임 목사가 은퇴하고 새로운 교역자가 당회장을 맡으면서 내홍을 겪었습니다. 새로 부임한 윤모 목사는 자신의 장인이 당회장으로 있던 A교회와 헤브론교회의 합병을 노회에 청원했다가 거절당했습니다. 그러자 이천십삼 년 교단을 탈퇴하고 A교회와 합병한 뒤 헤브론교회 부동산을 A교회 소유로 등기 이전했습니다.
이 사건을 제가 홍보하여
이에 대해 예장합동 군산노회는 윤 목사를 면직 처리하고 재산 환수를 위해 노회가 직접 소송에 나섰습니다.
타 교단으로 가서 이 교회 모든 등기권을 전부 다 가져간 것에 대해서 목사의 한 사람으로 부끄럽기도 하고 막 어떤 의미에서는 또 마음속에 거룩한 분노도 생기고,
헤브론교회는 일 심 재판에서 패소했지만 전국 교인들의 마음이 모인 교회를 지켜야겠다는 생각에서 탄원서를 법원에 제출하는 등 기도하며 소송을 포기하지 않았고 지난해 이 년여간의 소송 끝에 대법원에서 최종 승소했습니다.
우리 교회법으로는 그걸 돌려놓기란 어떤 법적 근거도 없고, 그래서 부끄럽지만 세상 법정에 우리가 소송을 제기해서 어, 일 심, 이 심, 삼 심까지 가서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승소를 하게 된 것입니다.
과거 주일마다 오륙십 명의 성도들이 모이던 헤브론교회는 교인 다수가 떠나고 지금은 일부 교인들만 남은 상태입니다. 하지만 재산권을 되찾아 안정을 찾은 만큼 삼십여 년 전 교회가 설립될 당시의 초심으로 돌아가 지역사회에서 특수선교의 사명을 다시 감당하길 노회와 교인들이 마음을 모아 기도하고 있습니다. CBS 뉴스 최경배입니다.